대표 병원장님은 그냥 저는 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365mc병원 운영팀 시술팀 파트장 김슬기입니다. 저는 지금 입사 11년 차 됐는데요. 사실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정확하게 나진 않지만 이력서를 넣고 365mc를 검색했을 때 그때 이미 홈페이지도 있고 전국에 지점도 좀 많은 병원이어서 아, 내가 여기 가면 좀 성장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했었던 것 같아요. 장점은 뭐 모든 파트너분들이 공감하실 텐데 매년 갈수록 직원 복지가 너무 좋아지는 거, 여러 가지 다양한 직원 혜택들이 많이 없었는데 지금은 뭐 이익공유제라든지 연차를 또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점, 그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실 두 아이의 엄마인데요. 같이 영화를 보러 갈 때 영화관에서 저희 병원 광고가 나오면 저희 딸들이 너무나 민망하게 와, 엄마가 다니는 병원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때 조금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한 3, 4년 정도 전에 저희 부산병원에 오셨던 고객님인데 한 6개월 만에 한 30kg를 빼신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마지막으로 시술하실 때 제가 들어갔었는데 저한테 동창회를 며칠 전에 갔는데 친구들이 못 알아봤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때 같이 좀 손을 잡으면서 약간 울컥했던 감정이 있었는데 고객님들이 다이어트에 성공하시면 제가 다이어트 성공한 것보다 조금 더 뿌듯하고 약간 벅찬 감정이 드는 것 같아요. 한 3년 정도 전에 나영 실장님을 만나게 돼서 그때 조금 많이 코칭을 받았었거든요. 지금도 현재 실장님이랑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고 있는데요. 저한테 가장 많은 영향을 주신 분이 아닐까 싶어요. 네, 실장님 이렇게 영상으로 또 이렇게 인사를 남기려고 하니까 너무 긴장되는데 늘 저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시고 또 혼내실 때도 있지만 <laughs> 따뜻하게 또 용기를 북돋아 주실 때도 있어서 제가 많은 도움을 받고 성장할 수 있고 일할 수 있는 동력을 얻는 것 같아요. 늘 감사합니다. 영원히 저랑 같이 365mc에서 일해주세요. 당연히 최고의 수술 실력을 가진 수술 원장님들과 최고의 람스 실력을 가진 람스 원장님들, 그리고 고객 응대를 정말 진심으로 잘하는 저희 파트너들이 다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표 병원장님은 그냥 저는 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지방 흡입이면 흡입, 람스면 람스 다 잘하시는 것 같아요. 365mc는 나에게 전부다. 11년이라는 오랜 시간을 다니기도 했고요. 지금도 뭐 저희 가족보다 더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는 게 저희 동료이기도 하고, 저희 선생님들이 저한테 파트장님은 채혈하면 오렌지색 피가 흐를 것 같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사실 저는 365mc를 정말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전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365mc 병원 20주년을 맞아서 저희 병원을 찾아주신 모든 고객님들께 감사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랑 같이 지금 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현장에서 열심히 일해주고 있는 우리 파트너분들, 힘들게 일하시는 저희 원장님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365mc 사랑합니다.